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자, 이게 지금 토란밭이에요. 자, 대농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토란을 지금 수확하고 계시는데요. 아, 여기는 진짜 약도 치지 않고 이 토란은 약간 습한 데서 자라잖아요. 그래서 토란이 잘 자라서 지금 다 캐갔어요. 다 캐가고 제가 이제 토란과 토란 줄기와 또 토란 이파리 이거를 수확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오늘은 토락대는 수확하지 않고 토란만 지금 수확할 건데요. 자, 제가 지금 캐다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게 대농하시는 분들은 기계로 캐기 때문에 이게 많이 이 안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음식은 골고루 드셔야 되잖아요. 골고루. 그런데 골고루 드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부지런만 하시면 주말이라도 이거 보세요. 저는 한 자루를 지금 가득 했어요. 어제도 한 자루 캤거든요. 어제도 한 자루 캐고 지금 오늘도 지금 한 자루 캐놓고 제가 들을 수 없을 만큼 한 자루 무거워요 이게. 그런데 지금 다 못 캐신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캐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이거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손으로 만지면 이게 지금 이게 알러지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캐볼게요. 자, 장갑을 벗었기 때문에. 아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토란이 남자분들을 특히 전립선에도, 아우, 제가 손으로 안 만지려고 그랬는데 만져야겠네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한 군데서 지금 캐는 게 지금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자, 보세요. 이게 다 못 캐세요. 아이고, 이거는 완전히 큰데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커요, 여러분. 이걸 다 못 캐신 거예요. 이거 토란을. 이거 보세요. 이만한 거를. 토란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지금 이것도 못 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토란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그 밭에 지금 이제 지금부터는 고구마부터 시작해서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자, 여러분. 자, 다시 보세요. 제가 여기 지금 토란 다 못 캐셔가지고 제가 이제 캐러 온 거, 캐는 거 보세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아, 제가 왕언니가 이제 좀 저기 예전에는 저보다 더 이런 걸 잘했는데 제가 이제 혼자 다녀요. 왜냐면 왕언니 조금 더 자고 저희 왕언니 힘든 일은 안 시켜요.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예, 왜냐면 옛날에 힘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제가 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토란 보세요. 이렇게 그냥 남아있죠, 여러분. 토란을 이렇게 많이 캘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잠깐 캐는데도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이분들은 기계로 캐기 때문에 많이 그냥 남아 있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이게 위에도 이게 이 끈적끈적한 게 이게 저기 어디도 있죠, 여러분? 그 마에도 있잖아요. 마에도. 그런데 이게 천남성이라고 독성이 강한 거 있잖아요. 그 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반드시 우려내서 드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 토란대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거를 드셔야지 그 외국 걸 드실 때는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거는 이게 독이 좀 덜해서 아린 맛이 덜한데, 토란대 같은 거 저도 처음에 외국 거 먹었다가 아주 그냥 죽을 뻔했거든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또 안 캤어요. 여기 못 캐셨어요. 자, 제가 한번 캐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손으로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자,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못 캤어요. 이렇게 안 캔 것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지금. 와, 이거 여러분들 주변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나는 토란이 없어서 못 먹고 뭐를 안 심어서 못 먹고 이게 아니라 그냥 이거 보세요. 지금 금방 이만큼, 금방 여기서 요만큼 했는데 금방 이만큼이잖아요. 그리고 이삭줍기라고 그래요, 저희는 그거를. 그리고 재밌어요. 저는 이런 게 너무 재밌어서 새벽에 지금 나와서 하고 있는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그냥 주워도 돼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그냥 주워도 되거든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들도 있어요. 토란. 땅 속에 있는 계란이라고 그러죠. 이게 그 정도로 좋아요, 여러분. 효능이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근데 저희가 이제 왕언니하고 저하고 이런 걸 먹다가 아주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예, 저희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 진짜 이거 요리 잘하시는 분 저에게 정말 <laughs> 연락 주세요. 나는 진짜 이거 독 빼는 거는 내 진짜 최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정말 너무 제가 무서웠었거든요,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토란이 한 자루인데 금방 이렇게 또 이걸 뜯고, 이제는 제가 이제 내일은 토란 이파리하고 토란 줄기 요거를 이제 채취해서 네, 어떻게 드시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반드시 우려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뭐든지 많이 드시면 아무리 위에 좋고 전립선에 좋아도 많이 드시면 독이 된다는 거. 이게 독초예요. 원래 독초가 약초거든요. 독초가 최고의 약초인데 독이 있는 것들이 몸에는 엄청 좋지만 그래도 여러분 조심하셔서 드시기 바래요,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또 이제 캐야겠어요. 저도 이제 얼른 얼른 캐고 저는 또 장사하러. 자, 명절인데 저희는 장사를 해요. 왜 명절에 장사를 하냐면요, 여러분.
옛날에 제가 장사를 이렇게 안 할 때, 그러니까 음식점을 안 할 때, 명절에 아침만 손님 가족들하고 먹고 나면은 점심 저녁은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요즘은 간단하게 차례를 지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음식점을 찾아다녀도 찾아다녀도 음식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가 만약 음식점을 한다면 나는 명절에는 절대 쉬지 않고 내가 좀 저기 하더라도 장사를 하고 그 다음에 쉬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명절 때 안 쉬어요, 저희는. 그래서 한 번도 지금까지 쉬어본 적이 없어요, 명절에는. 자, 여러분, 자, 명절에 가실 데 없으시면 산골 맛집으로 놀러 오세요. 진천의 산골 맛집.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